오늘 우리에게 주실 말씀은 출애굽기 23장 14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23장 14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매년 세번 내게 절기를 지킬지니라. 너는 무교봉의 절기를 지키라. 내가 내게 명령한 대로 아비벌에 정한 때에 일해 동안 무교봉을 먹을지니 이는 그 달에 내가 애굽에서 나왔음이라 빈 손으로 내 앞에 나오지 말지니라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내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에천 열배를 거둠이니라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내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니라 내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 여호와께 보일지니라. 내가 너를 일으켜 세우려가 다섯 번 연속이 됐습니다. 하나님의 확실한 언약이다. 그 말. 하나님이 일으켜 세우실 줄 믿습니다. 사람들이 한 가지 사실을 모르고 있어요. 인간을 하나님이 자기의 형상대로 창조하셨다는 이 사실은, 어마어마한 능력이 인간에게 주어졌거든요. And was given to 세상의 모든 만물을 정복하고 다스리고 생육하고 번성하는 축복들을 허락하셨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은 하나님의 생명입니다. The image of God is the life of God. 그래서 인간은 하나님의 생명을 받은 존재지요. So 하나님의 생기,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호흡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불어 넣으셨는가요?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렸잖아요. And now we have lost that image of God. 그래서 모든 인간이 제약 속에 떨어진 겁니다. 모든 주권들을 사단에게 넘겨진 거죠. All the authorities have been given over to Satan. 만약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한다면, 인간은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정말로 하나님의 놀라서 행성을 회복하는 이 시간 되시길 바라고요. 그것을 제대로 우리가 축복을 제대로 받아야 되겠죠. 어마어마한 능력이 내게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도 기억하시고 하나님께 집중해서 그 능력을 하나씩, 하나씩 찾아내시기를 바랍니다. <laughs> 세상은 정말로 사단의 함정과 올무와, 그리고 굴레 속에 딱 잡혀 있어요. 그렇게 똑똑하다는 인류의 지식에. 근원이 어디서 있습니까? 하나님이 능력이 없어서 원숭이가 인간이 되게 하셨을까요? 완전히 인류 같은 틀린 지식으로 꽉차 있어 올무에 딱 걸려 있습니다. 전 인류의 조상은 아담입니다. 모든 인류는 아담의 후손이죠. 이 사실부터 우리가 믿어져야 돼요. 이것을 거꾸로 이렇게 늘 이렇게 접근하고 생각을 하니까 결국은 사단의 함정에 빠진 겁니다. and we always think about this in the wrong direction so that is why we are always stuck inside that snare and trap of s a y i n 법문은 새 절기를 지키라고 하나님의 명령하신 명령을 우리가 읽었습니다. and we have read about the command by God saying that we must keep the three feast. 유월절은 당연히 지켜야 되겠죠. and of course we have to keep the passover. 그런데 오순절은 아직 오지도 않았는데 하나님 미리 지키라고 하시는 거예요. and for God He is telling us to keep the sukkot even though it hasn't come yet. 그리고 수장절도 그렇습니다. And it's the same for Pentecost as well. 오순절의 뜻이 무슨 뜻입니까? 6월절이 지나간 50일째 되는 날이라. 그것을 다른 말로 77절이라고 하죠. 일곱 주가 지난 다음에 그첫 날, 50일째 되는 날. After seven weeks of those one week of seven... 그때 절기상으로 보면은. 보리를 거두는 절기입니다. 보리와 밀을 거두고 그리고 딸기와 수박 같은 과일을 거두는 절기에요. Well. 그러고 난 다음 그 다음 절기가 수장절이에요. And then after that you have the 그 수장절은 이제 쌀을 거두는 절기에요. and that is where you harvest the rice. 그래서 우리는 추수 감사절로 지킵니다. So that is why we are having this as the Thanksgiving feast. 고 감도 따고 고구마도 걷고 그럽다 You harvest t h o sweets, e fruits and you have t h o s e potatoes. 다른 절기도 있지만 성경의 핵심적인 절기가 새 절기예요. And you have other days of t h o s e feast but for this the most important feast is t h o s e three feast. 수장절은 곡식을 거두어서 창고에 이제 저장하는 절기가 돼. 그래서 수장절이라고 하는 겁니다. And the scos because you harvest all those things and bring it to the storehouse. 오순절은 처음 맥, 그 보리를 거두어서 처음 흑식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린다는 그 오순절이 맥추절이 되는 겁니다. And for the pentecost it means to give the first harvest to God. 그런데 오순절 맥 그 수장절 이게 전부 다 유월절을 통과한 백성들이 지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직 씨뿌리 땅도 없어요. 그리고 40년 동안 광야에 생활하는데 거기서 곡식을 거두고 갖고 그럴 수가 없는 겁니다. no land to even harvest or put the i r seeds inside the land because they have been living for 40 years inside the wilderness. 가나안 땅 정복해서 거기서 씨를 뿌리고 거기서 거두고 이렇게 저장 하라고 하는데 그때까지가 오지를 안 했어요. and they just started to put the seeds inside the land of Canaan so at the time of harvest didn't even come yet. 그런데 유월절을 통과하고 시내산에 백성들이 모이는데 거기서 그새 절기를 지키라고 말씀하시는 거 and after they went through the passover that is when god told them to keep these three feasts. 유월절이 어떻게 이루어졌습니까? how was the passover? 이스라엘 백성들이 400년 동안 애굽에서 노예 생활 했잖아요. God u s e l i t e s for 400 years. t h o s e Israelites w e r e living as slaves inside of Egypt. 하나님이 모세를 보내서 애굽에서 해방을 시키시는데 그게 바로 유월절이에요. God got them to be free through Moses and that day became the passover. 6월 절에 하나님은 양을 골라서 그 가족들을 양을 골라서 준비하는데 그 양을 죽여서 피를 받는, 바르는 겁니다. 그런데그 양을 이제 골라 가지고요. 흠 없는 양을 골라 가지고 가족들과 같이 지내요. 그리고 그 날, 하나님이 정하신 그 날에 가양을 죽여서 피를 받습니다. 그 피를 문설주와 임방에 바르는 거에요. 그러면 하나님의 심판, 죽음의 사자가 그집 피바른 집은 넘어간다에서 6월절입니다. 여기 14절 15절에 보니까 너는 매년 세번 되게 절기를 지킬지니라. 그래서. 이세 번의 절기가 하나로 같이 지켜져야 돼. 구원받은 사람은. 반드시 오순절의 놀라운 축복을 받아야 되는 겁니다. 수장절에 놀라우신 그알고그로서의 하나님 나라 보좌를 바라보는 소망을 가져야 돼요. 15절은 너는 무교병의 절귀를 지키라. 내가 네게 명한 대로 아비볼에 정한 때에 이랫동안 무교병을 먹을지니 그랬어요. In the time of 성경에 이로를 이렇게 얘기할 때에 여기에서는 아비볼이라고 그러잖아요. 다른 쪽의 신약성경쪽에는니산월이라고 이렇게 표현돼요. Theology, says, 아비볼은 히브리 원력으로 이월이란 뜻이에요. And t 바벨론 포로 후에 바벨론식으로 이렇게 얘기, 언어가 이렇게 쓰여지잖아요. 그때의 바벨론식 이월이산월이 And it was 그렇다면 유월절은 1월 14일이 유월절입니다. 여기 일해 동안 무교무을 목요, 목요, 먹을지니 무교병은 누룽루치한 떡이요. 1월 14일이 유월절이고. 1월 15일부터 21일까지 일주일 동안을 누룩 넣지 않는 떡을 빵을 먹고 지내는 겁니다. 이는 그 달에 네가 애굽에서 나왔음이라 빈손으로 내 앞에 나오지 말지니라 그랬어요. And 구속의 은혜가 감사해 놀라우신 예물로 표현하는 거죠. 같이 지키라 했잖아요. 오순절, 수장절. 내가 너를 보호하겠다는 거야. 네 미래 완전히 책임지겠다는 거야. I will guarantee your future. 그래서 빈손으로 나오지 말고 감사의 놀라운 예물을 가지고 나와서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실제로 받아 누리라는 겁니다. So he's saying don't come to me empty-handed and come with an offering. So I will guarantee your future and protect you. 정말로 이 월절은 완전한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을 이야기해 주셔. In the Passover is talking about the amazing salvation of God. 예수님께서 정확히 유월절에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Exactly 요한복음 19장 14절을 보니까요. 19장 14절, 요한복음 19장 14절. 19 한번 19. 읽어보세요. 이날은 유월절의 준비일이요 때는 제6시라 빌라도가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보라, 너의 왕이로다. 그랬어요. 여기 보니까 너는 무교병의 절기를 지키라. 네가 명령한 대로 아비벌에 정한 때에, 그랬어 정한 때에, says, at the time that was chosen. 준빌 제6시에 양을 잡는 그 바로 그 시간에 예수님이. 재판을 받고 채찍에 맞고 십자가를 희고 골고루 올라가는데 제6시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질을 당합니다. 구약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양호 골라서 그 가족들하고 며칠간 지내요. and in the Old Testament, they would choose a sheep and live together with that sheep for c o days. 죽을 죽일 양을 지금 보게, 보고 같이 지내는 겁니다. They would look at that sheep that they were going to kill and live with it. 그리고 양을 잡아서 죽이는 날 예수님 그 시간 그때 십자가에 못질을 당하는 거예요. And just like before, exactly on that day and time, Jesus died on the cross. 예, 구약의 성전에서요 유월절 양을 올리고 드리는데, 제물로 드리는데, 그 드리는 그 시간, 오후 3시쯤에 주님은 바로 그 시간에 다 이루었다 하고 운명을 하시는 거예요. And when in the Old Testament they would put that sheep on top and say, This is given to you by God, to you, to God. And at exactly at that time in the afternoon, about 3 o'clock in the afternoon, that is when Jesus said, Everything is finished, and he died on the cross. And John the Baptist knew about this and said, Look at that sheep that he and he has died for us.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에서 해방받기 위해서 그 어린 양이 희생의 제물로 죽듯이 예수님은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신 겁니다. Just like a sheep died as a 그래서 예수님은 요 일을 생각하면서 6월절에 무엇을 하신 겁니까? 성찬식. 이 성찬 만찬을 제정하신 거예요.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십자가의 대속을 기념하게 하는 겁니다. 고리노스 11장 바울은 주님이 오실 때까지 이 사실을 기념하고 이 사실을 전하는 것이다. In f s t Corinthians chapter 11, Peter said this until the day Jesus comes back, this will be done and will be remembered. 이 유월절을 통과하는 사람이 그 백성들이 오순절의 축복을 누리는 거예요. Those people, those ones who goes through the Passover, they are the ones who enjoy the blessings of Pentecost. 하나님께서 친히 인도하시는 겁니다. God personally guides them. 십자가에서 완전히 우리를 위해서 대속하신 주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주님이 성령으로 그 유월절을 통과하는 그 사람들 속에 들어오시는 거예요. And God, after the works of the Passover, God will send the Holy Spirit, the Spirit of God, into those people who went through the Day of Passover. 그래서 성령으로 친히 우리가 천국에 알곡으로 들어서 천국 창고 보좌에. 들어갈 때까지 인도하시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지금도요. 우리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잖아요. 성령으로 우리 안에 내주하는 거예요. 우리를오늘 세상 가운데서 광야 같은 세상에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He s guiding us inside of our lives just like the wilderness. 그리고 궁극적으로 우리는 승리할 수 있도록 끝까지 우리를 지키십니다. And he is protecting us so that at the end we can succeed. 그렇다면은 그분의 능력으로 우리는 세상을 살아야 돼요. So we have to live our life with his abilities. 주님이 그래서 약속하신 것이 있어요. So that is why the Lord has promised us one thing. 너희를 거함 같이 버려두지 않고 함께 있을 것인데 So i'm not going to leave you as orphans and i'll be with you at all times 유월절을 통과한 예수 믿는 사람은 당연히 성령이 내주하시는 겁니다. And it's natural for those people who believe and who went through the Passover for Jesus and the spirit to be inside of them. 그런데 문제는 세상을 이기는 힘이 있어야 되잖아요. But the problem is you need to have the power to defeat this world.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는 거예요. You must receive the fullness of Holy Spirit. 성령의 힘으로 세상을 이기라는 겁니다. 흑암의 세력을 꺾어버리고, 조조의 세력을 꺾어버리고, 가문의 역사하는 더러운 귀신들을 쫓아내고, 불신앙의 세력을 완전히 이기라는 거예요. 어떤 환란과 핍박 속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는 비결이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약속하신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능력을 힘입으는 흉미보다는, 그것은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이라는 것입니다. 기도 기 제목 중에 기도 제목. The of the 성령의 능력을 가지고 세상을 이기는 겁니다. 오늘도 성령 충만의 기회는 우리에게 주어진 겁니다. And even today we have the to the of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 받는 우리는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지금 기다리는 겁니다. 오순절날 베드로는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얼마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에게 약속되어진 것이라고 오늘도 성령총만 받아야 돼요. 특히 6월절을 기념하는 성찬 예식에 성령총만 받아야 돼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을 가지고 세상에 나갑니다. w a r d t h abilities of God and of the Holy Spirit. 그거 가지고 사업하고 그거 가지고 공부하고 그거 가지고 직장 생활하시 바랍니다. I p e f u l l r you with that you will study with that you will work and do your business. 하나님의 성령의 권능이 내게 임하시면 증인이 된다고 그랬잖아요 성령 받아야 증인이 되잖아요 증인이 된다는 거는 하나님이 증거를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증거를 정말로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발걸음 옮기는 곳마다 허감이 무너지고 사단이 꺾어지고. Says, you go, 발걸음 옮기는 곳마다 만나는 사람들이 해방을 받고 여러분 통해서 그리스도의 비밀을 알게 되고. 여러분들의 가정에 들어가면 가정의 가문의 조주의 사슬들이 끊어져 버리고 아무것도 모르지만 살아가는 우리 자녀들이 정말로 조주야 최앙의 세력에서 완전히 해방받고 들도 미래에 하나님의 나라의 주역들로 쓰임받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붙잡고 나가야 될 것이 있어요. 유월절의 비밀을 아는 겁니다. 항상 십자가에서 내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고 부활하셔서 지금 살아계신 주님을. 날마다 집중해서 믿어야 돼. Must focus every day and believe every day of all the works that God has done and Jesus has done on the cross and he has finished all the works on the cross. 내게 구속의 은총을 주신 주님을 날마다 감사하며 찬양하며 그분이 집중해서 내 안에 그분이 살아 계시도록 하셔야 되 And we must have him to live inside of us and be thankful and praise him for all the things that he has done for us. 그때부터 예수님이 유월절에 그리고 부활하신 주님이 제자들에게 약속하신 그 성령의 약속 있잖아요. And you have all the promises of the Holy Spirit and all the works that He h a s given us and the powers that He will give us. 지금까지 그 성령의 약속은 살아 있어요. And that promise of the Holy Spirit is still living. 구원받은 여러분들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돼요. And for all those who have received salvation, you must receive the fullness of Holy Spirit. 성령이 내주하시지만은 그분의 능력으로 우리는 세상을 이겨야 되니까 the Holy lives 성령이 오시면은 그가 나를 증거할 것이다. 우리 안에 성령이 계시면 나는 예수님을 증거하는 복음의 증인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재림의 소망을 갖는 거예요. And you have the of him back. 천국 소망 속에 사는 겁니다. Live with the hope of going to 미래는 정해졌어요, 사실. The has been and it's been 걱정할 거 없어요. To worry about. 왜 그렇습니까? So 에베소서 2장 6절에 있는 그 말씀 그대로에요. 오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he he 미래에 우리의 구원은 완료가 됐어요. 걱정할 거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이 문제에요. So the is right now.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으로 충만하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 안에 하나님의 절대망대, 보좌의 망대, 생명의 망대, 빛의 망대가 세워지는 거예요. 오늘도 성령 충만에 놀라운 언약이 살아 있으니까 숨쉬도록 숨쉬는 듯이. 성령 충만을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오늘 유아 세례받은 귀한 주인공과 귀한 가족들과 또 세례받은 사랑하는 귀한 종들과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의 가족들과 여기에 동참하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 또 헌신하고 이렇게 기도 속에서 준비했던 우리 성찬의원들 우리 장로님들 모든 장로님들 한 사람 한 사람 머리위에 저들의 하는 일위에 저들의 가정위에 영원토록 함께 계실 지어다. 아멘.